이리가 들어오니까, 이리가 들어오니까, 이리가 들어오니까 이 여자는 광야로 도망갔다. 도망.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 예수님이 이 양을 위하여서 오신다. 이 내용이고, 요 10장에 요것도 이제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이게 다 이게 맞춘 거예요. 자, 여기는 계시록 12장에는 하늘에 해를 입은 여자가 있는데, 예, 해를 입은 여자가 있는데, 자, 해를, 아이를 낳으려고 그래. 아이. 예. 아이를 낳으려고. 용이 들어서, <clears throat> 용이 들어서 아이를 삼키려고 하니까 이 여자는, 예, 하늘로 피신, 하늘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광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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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여기도 광야, 광야, 광야로 도망, 도망, 도망가고, 도망가고, 이 아이는 하늘로 올라가. 하늘. 그래서 미카엘이 와서 용과 전쟁. 그래서 이 용은 땅으로 내어 쫓긴다. 쫓긴다. 이런 내용이고. 요게 핵심이에요. 요거 핵심, 요거 핵심. 그리고 여기는 새 하늘 새 땅, 여기는 셋째 하늘, 셋째 하늘.
첫 열매에 대한 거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응?
첫 열매.
어디요?
첫 열매.
첫 열매? 첫 열매는 계시록. 그래서 첫 열매가.
그러니까 이게 열매라는 게 있어요. 성경 말씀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잖아요. 빛, 이게 빛이라는 이야기하고 계시록에서 해와 달이 권세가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에게 해 권세라는 것은 빛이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빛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지.
이 빛이 없으면은 어둠에 들어가는 거예요.
빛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 여호와시잖아요. 하나님 빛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빛은
그러니까
창세기 1장 3절에 보면 빛을
빛으로 하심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비쳐.
하나님 빛이 있었거든. 네. 근데 그 빛이 누구냐?
네, 봐요.
요한복음 8장 12절에 이제 나는 세상의 빛이라.
요한복음 맞아요. 요한복음이 말씀이 빛이다. 그렇죠.
예수님이 빛이야.
그러니까 이게 있어요. 하나님과 아버지가 성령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비치면 아버지 빛을 받아서 예수가 빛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이치가 이렇게 되는데 자꾸 사람들은 동떨어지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 아들을 갈라놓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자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오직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이게 두 개가 합치는 게 제일 은혜인 거예요. 이 아버지하고 아들이 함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아 계시고 하느님 우편에서 같이 오시는 거예요. 같이 오셔야 돼. 오시기 위해서 2000년 전에 역사를 하셨던 거예요. 모세는 예수께서 오실 길을 예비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율법을 만들었잖아요. 예수께서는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심 받았단 말이에요. 아버지로부터. 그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돼가지고 와서 다시 올 때는 하나님이 이치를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돌아온다는 이 이치를 예수께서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누가 감히 돌아온다고 하겠어요? 온다고 하는 이야기를 어떻게 일본 사람? 일본 사람 한 명이 하고 예수께서 하셨어요. 오신다는 이야기 한 거예요.
일본 사람이 왜?
한 명과 그러니까 남과 북이 조선이 찬란하던 역사를 이렇게 몰라보게 하기 위해서 식민지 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일본 사람이
근데 중요한 게 아까처럼
외정 때,
그 사람이 100년 동안 해도 대한민국은 일어서지 못한다. 찬란한 빛과 찬란한 문화를 잃어버리면 된다고 그 사람을 하면서 자기는 다시 돌아온다고 했어요. 그 사람도. 근데 예수께서도 온다고 하셨다고. 그러니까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는 이 말씀 자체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아버지와 함께 온다는 거예요. 그것을 아는 게 바로 선한 목자인 거예요. 아버지가 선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빛 속에서 함께 되지 첫 열매를 맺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동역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 첫 열매라는 우리가 세상 이치다 보면 빛이 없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것이 우리 마음에 2000년 전에 뿌려놓은 씨앗이 잘 장성한 분량이 되어가지고, 예, 장성한 분량이 되어가지고 거기에 열매를 맺잖아요.
음, 음,
그게 진짜 생명이 열매를 맺으려면은 빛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지 우리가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말씀 따라서 나가는 거지. 그쵸? 그래서 이게 첫 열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 드리면서 첫 열매가 되었다는 이 말씀이 여기서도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으실 때 이사야 1장에서 이사야 1장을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음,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나를 버렸다.
음,
이 이름을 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laughs> 이름을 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생명이라고.
음,
그 윤태 목사님이 다른 거 다 이게 몰라도 이 말씀에서 이 이름을 반드시 제시해야 돼.
음.
그게 진리라.
난 그게 특기야.
그게 진리라니까나. 그 말씀이 진리인 거예요. 근데 이사야에서 1장에서 내 백성이 나를 버렸다. 나를 버린 게 이름 버린다는 거예요.
음.
근데 주식인 사람들은 이 이름을 딱 잡고 있어야 돼. 그게 바로 생명이고 이처럼 이루어지는 거. 아까 예수께서 2000년 전에 이루었다는 건 이 말씀이고 지금 우리가 함께하는 말씀은 지금 이게 새하늘 새 땅에서 평화 통일되는 거. 여기 문선명 총재님이 하고자 완전하게 못했잖아요. 이것에 대해서 길 만들고 튼튼한 대로를 만들고 왔다 갔다 왕래 길이 만들어지고 승냥이든 뭐 늑대든지 간에 그런 것 자체가 없어. 우리한테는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 택하심 받은 자들은 성문을 들어가고 택하심 못 받은 사람 못 들어간다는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항상 그 말씀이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나 성경 말씀을 보면서 윤태호 목사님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이것과 함께하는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들은 다 이제 저런 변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말, 이름은 아니, 그러니까 해서 뭐 요한계시록에서 22장 뭐 21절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 안 변해, 이거.
이런 것들은 이 말씀은 안 변하지만 또 말씀 오면 또 요거 지어가지고 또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그런 건 될 수 있는데 이름은 변하지 않는다고. 여호와 이름은 영원하다고 하셨거든. 그 영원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윤태호 목사님 영원에 우리가 지금 하는 게 동역자가 되었다니까. 나는 성경을 통해서 이름을 알았기 때문에 이름이 그 속에서 탁 튀어나오면요. 진짜 여호와님 경외, 아 하나님 또 이러셨구나.
여호와께서 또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예수 그리스도 함께 또 일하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못하면은 얼마나 설명이 힘들겠는가, 이 설명이. 근데 이렇게 받은 걸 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다 보니까 여기다 같이 그냥 이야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음,
조금 이제 절대 첫 열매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고, 이 첫 열매란 자체가 빛이 없으면은 우리는 아까 좀 어둠의 세력이란 자체가, 음부의 세력 자체가 빛이 없다는 거예요. 왜 빛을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것들한테 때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지금 우리 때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지만 계속 아버지는 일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들에게 빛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근데 지금 복음은 이 복음이라는 거지.
음.
새하늘 새 땅에서 평화통일 이뤄가지고 대한민국의 역사 분단에서 통일시킨 역사 통해가지고 전 세계가 하나가 되는 서로 사랑하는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시대. 서로에 대한 관점을 원수의 관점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우리가 뭐 이제처럼 뭐 민족이 민족을 처음엔 대적한다 했잖아요, 말씀에서는. 근데 민족이 민족을 사랑해줘야 돼.
나는 탈북자 목사들을 이걸 가르쳐 주고 싶어.
예. 예. 하세요. 만나요. 내가 알려줄게요.
응,
너무 좋은 이유가 나는 왜 여기 와 있는지 알아요?
응,
대한민국의 복음을 전하기 와 있는 거예요.
응,
나는 대한민국에 내가 선교할 줄을 몰랐어요. 왜 하냐면요, 자꾸 싸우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정치도 싸우고 얼마나 싸워요. 근데 우리가 하나라는 이 문선명 총재가 전파했던 복음이, 임수경 학생이 전한 이 복음이 현재도 써먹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대한민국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하나라는 이 선교를 내가 지금 왔다고.
응,
대한민국에. 대한민국 사람이 다 외국 나가서 복음을 전했지 자기 대한민국 아까처럼 대들보가 내시 대들보가 꺼지는 줄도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응, 응,
이 대한민국이 대들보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응,
그래서 탈북자들도 우리 이제처럼 딱 계시가 왔다면은 내가 탈북자들 연결해 줄게요. 함께 하세요. 함께 하시라고요. 탈북자 목사들과 함께 하라니까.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여호와 하나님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
응,
이 여호와 하나님은 다 지나갔대. 그거는 구약시대 하는 탈북자들 너무 많아. 다 그냥 예수, 예수, 예수만 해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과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걸 알게 해줘야 돼요.
응, 응. 아, 이거를, 음,
그걸 알게 해줘요. 네. 아우, 할렐루야.
이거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네.
이거 왜 어제 없애버렸어, 이거?
응?
어제 이거 없어졌어?
다 뛰어갔어요.
왜? 그 좋은 거?
이제 끝나는 치니까.